안녕하세요. 지성피부 오일파이터 뷰스타 하나보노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 베이스가 좀 남달라 보이지 않나요? 좀 뽀송뽀송해 보이죠? 네, 바로 장안의 화제 홍진영 베이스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았는데요. 진짜 강철 베이스 조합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홍진영 씨랑 피부 타입이 좀 달라요. 저는 모공도 넓고 지성 피부고 트러블 자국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피부 타입에는 어떤 식으로 메이크업을 하면은 좀 더 지속력이 오래가더라 하는 그런 팁들도 더해볼게요. 여러분, 제가 이 홍진영 베이스 최적 조합을 찾기 위해서 이 메이크업을 하고 한 열 번 정도 밖에 나갔다 와봤는데 홍진영 언니와 다르게 모공도 좀 있고 여드름 흉터도 있기 때문에 이게 프라이머를 안 한 상태에서 그 베이스를 하니까 모공이 더 도드라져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프라이머 단계를 추가해야 돼요. 이건 제가 꾸준히 사용하고 있는 프라이머입니다. 모공을 메꿔주는 효과도 있지만 얘가 모공 수렴 효과도 있대요. 그래가지고 꾸준히 사용 중이에요. 이 스파츌라로 살짝 덜어서 어느 부분이 제일 심하냐면은요, 요런 코끼임 브러쉬를 이용해서 살살살살살살 모공 넓은 부분을 일 차적으로 커버를 해주시고, 그리고 홍진영 베이스가 되게 커버력이 좋고 지속력이 좋은데 코 모공이 넓어가지고 코 부분만 둥둥 뜨더라고요. 얘는 프라이머인데 되게 매끈매끈하면서 제가 예전에 쓰던 그런 모공밤보다 훨씬 부드러워요. 그래서 꾸준히 사용하는 꾸준템이죠. 극강의 커버력을 자랑하는 더블웨어. 네, 얘가 진짜 커버력이 좋기로 정말 유명한데 여기다가 이제 좀 촉촉한 타입의 미바 비비를 같이 섞어서 사용을 했죠. 근데 미바 비비가 지금 품절이야. 네, 구하기가 힘들어. 그래서 집에 있는 파운데이션은 모든 조합을 했어. 짜잔. 네, 이 바비브라운이랑 같이 조합이 잘 맞더라고요. 얘가 되게 매트하고 금방 굳어버리는 그런 파데인데 얘 같은 경우는 살짝 젤 제형이고 조금 시원한 느낌? 음, 그래서 얘 두 개를 같이 섞었으니까 진짜 강철 베이스. 더블웨어는 요 정도, 바비브라운을 요 정도 두 개를 섞어줍니다.
물에 적신 클리오 스펀지. 원래 저처럼 모공이 좀 있는 사람들은 브러쉬를 사용하는 게 더 간단하긴 한데 물에 적신 이 스펀지를 사용하니까 좀 얇게 여러 번 덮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더라고요. 그러면 아무래도 베이스가 되게 오랫동안 지속되겠죠. 한 번 더 얇게. 이 스펀지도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이거 말고 다른 스펀지로도 해봤는데 다른 스펀지로 하면은 이 느낌이 안 나는데 확실히 이 스펀지가 좋긴 좋더라고요. 컨실러도 마침 있었어. 한스킨 컨실러를 이 정도. 더샘 컨실러는 아마 이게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얘는 얘가 살짝 프라이머 기능이 또 들어있는 컨실러인데 얘가 커버력이 더 좋아서 저는 꾸준히 얘만 사용하고 있었거든요. 요거 요즘 좋다고 소문났죠? 이 제품을 사용하는 이유는 그 태국에서 판다는 그거 너무 써보고 싶어요. 근데 제가 얼마 전에 태국 다녀온 거 아시죠? 좀만 더 일찍 알았으면 그 제품을 샀을 텐데 너무 아쉬워하면서 한국에서 사려니까 배로 비싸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을 고른 이유는 동남아 갔을 때 메이블린 인기가 되게 많아요. 동남아는 되게 땀 때문에 메이크업이 잘 지워지잖아요. 근데 메이블린 인기가 높길래 메이블린을 골라봤죠. 모공을 되게 잘 가려줘요. 눌러서 고정시켜주는 느낌으로. 되게 뽀송하게 마무리되거든요. 치크를 바르면 되게 표현이 잘 돼요. 살짝살짝 눌러주는 거죠. 그다음에 이제 메이크업이 내려오는 부분에는 살짝 쓸어주듯이. 되게 꾸덕한 립 제품을, 되게 꾸덕한 립 케어 제품을 좋아해요. 홍진영 언니가 많이 바른다는 틴트를 바를 거라서 입술을 좀 촉촉하게 해줬습니다. 어, 색깔이 이쁘네.
오늘 메이크업이 너무 뽀송하게 잘 됐어요. 진짜 마음에 듭니다. 지금 메이크업 한 지 네 시간 정도 흘렀거든요. 지금 오후 세 시가 넘었으니까 여전히 피부가 뽀송뽀송합니다. 미용실에 머리를 하러 왔습니다. 오늘 베이스가 아직까지 짱짱해요. 채널이와 함께 왔습니다.
뭐예요? 뭐 지속력 테스트예요?
네, 지속력 테스트 하고 있어요. 그 홍진영 베이스 그대로 오늘 발랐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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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오늘 근데 피부 되게 매끈해 보이지 않아요?
아, 맞아, 맞아.
그죠?
아까 오늘 약간 그런 느낌이었는데 약간 매트 뽀송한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어. 여러분, 지금 시각은 밤 여덟 시 반입니다. 오전 열한 시에 한 메이크업이 지금 지속력이 이래요. 대박이죠? 저 아까 나가기 전에 한번 코에 톡 찍어 바른 거 빼고는 수정 화장도 전혀 안 했거든요, 일부러. 근데 지금 이 부분 살짝 번들거리는 거 빼고는 지금 유분기 전혀 없어요. 클렌징 워터로 한번 지워볼게요. 보이십니까? 이 홍조. 네, 오늘의 메이크업을 지우면서 오늘 홍진영 베이스 테스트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하나보노 영상 어떠셨나요? 구독하는 거 잊지 마세요. 궁금하시죠? 또 요청사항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본격 메이크업 지우면서 진짜 마무리하기. 와, 오늘 진짜 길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메이크업 지워야지!